제일 돈 많이 버는 직업이 뭘까? 아이들이 뭘 하면 행복할까? 이 두 가지를 고민하실 텐데.
음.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학부모를 위한 실천적인 교육 전문 채널 교집합 스튜디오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주단쌤입니다. 오늘 스튜디오에 어, 멋진 남자분을 <laughs> 모셨습니다. 이분은 최근에 청소년을 위한 한발 빠른 IT 수업이라는 책을 쓰신 저자이시기도 하고요. 저도 어떤 일을 하시는지 좀 여쭤봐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먼저 저희 구독자님들께 간단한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세컨드브레인 연구소의 이임복이라고 합니다. 아, 저희 회사에서 하는 일, 그리고 제가 하는 일은 주로 이제 강의를 하고 있고요. 요즘 아이티에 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복잡한 것들이 많아요. 이런 소식이 있을 때마다 직접 좀 가서 보고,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하면 좀 편하게 이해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기업이나 학교나 아니면 관련되시는 분들한테 전달해주는 강의하고 자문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아이티 관련된 이제 자문 역할들을 주로 하시는 분이시네요.
네. 네. 개인적으로는 이제 번역가에 가깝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번역가.
아이티의 어려운 용어하고 일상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용어, 그 중간에서 가교 역할을 핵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쵸. 어, 맞아요. 어, 너무 어려운 용어들이 요즘 많이 나와서 뭐 신세대들이 쓰는 그런 용어 말고도 어른들이 알아야 될 상식적인 용어들도 모르시는 분들 너무 많으세요.
많아요. 네. 그것도 있죠. 네네.
그죠? 특히 메타버스 요즘 최근에 엄청 얘기 많이 하는데 정확히 저도 잘 모르거든요.
음. <laughs> 네네.
<laughs> 네네, 그런 용어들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오늘 도움이 될 만한 얘기들 많이 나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좀 어려운 용어들 많죠. 음.
어, 저희 이 청소년들 위주로 이제 활동을 하신 분은 아니신데 이번에 아이들을 위한 책을 쓰셨어요.
네. 네네.
그래서 어떤 의도로 이 책을 쓰셨는지 좀 궁금해서 그거 좀 여쭤보고 싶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는 기업이나 아니면 기관 전문으로 좀 강의를 하고 있는데, 어, 그렇다고 해서 학교 쪽 강의를 안 했던 건 아니에요.
네.
계속 요청이 좀 들어오세요.
음, 네네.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교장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학부모님들 대상.
음.
가장 어려웠던 강의 중에 하나가 중학교 이 학년들하고 네, 초등학생들까지 제가 커버를 했었기 때문에 이제 무엇을 좋아하고 싫어하는지까지는 알게 됐던 것 같아요.
아, 중학교 이 학년 아이들. 어, 네네. 음,
아이티에 대한 얘기는 재밌는 게 많잖아요.
그쵸.
로봇이나 인공지능이나.
그럼요.
이 책을 쓰게 된 직접적인 계기는 작년에 있었던 일이었는데, 집에 돌아오는 길에 문자가 갑자기 날라왔어요.
네.
뭐로 날라왔냐면은 사십만 원 결제가 됐다.
어머, 그런 경험 많으실 것 같은데? 네.
아, 스마트폰 보니까 사십만 원 결제가 된 거예요. 이게 뭐지?
네.
저 같은 경우에 인앱 결제라고 보통 이야기를 해요.
음.
그러니까 어플리케이션 안에서 다시 또 현금으로 결제할 수 있는, 이거는 안 하는 편인데 갑자기 된 걸 봐서 아, 이게 뭐지 하고 보니 아, 저희 아들이 한 것 같더라고요.
그쵸, 그쵸. 음. 네. 아, 네.
보니까 일부러 했던 것도 아니고 실수로 잘못 누른 거예요.
음.
그게 좀 게임이 고약하게 만들었어요.
음.
자꾸 터치를 해서 넘어가는 게임인데 그 중에 하나가 인앱 결제 오케이 버튼을 누를 수 있도록 돼 있는 거죠.
음. 네네네네네네. 어, 그런 경우 있죠. 맞아요.
그러면 바로 오케이 하고 넘어가는데 일단 제가 하나 실수했었던 거는 아이들이 쓰는 거에는 대부분 아마도 요즘 패밀리 링크라 그래서 아이를 묶어놓는 계정들이 있는데 그 계정이 아니라 부모님들 계정으로 로그인 해주셨을 거예요.
음. 네. 음. 네네.
그럴 때에는 간편 결제가 되지 않도록 막아야 되는데 제 집에 있는 태블릿은 그걸 안 막아놨었거든요.
음. 어, 네.
결제가 된 거죠. 이렇게 되면 아이들이 굉장히 당황하거든요.
그럼요.
잘 모르면 부모님도 당황해요.
그쵸.
뭐 집에 가서 싸우게 돼요.
그쵸. 이거 도대체 뭐냐?
야, 이게 얼마짜리인지 알아?
그쵸.
싸우거든요.
환불도 안 되는데, 이러면서.
그렇죠. 근데 환불이 돼요.
어, 그럼요.
근데 그걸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대부분의 어플리케이션 들어가면은 그 밑에 사람들이 평점을 쓰거든요.
네네.
평점에 환불해주세요 써있는 경우들 있고 내 다운받은 내역 지워주세요.
어, 네.
굉장히 많습니다.
네, 맞아요.
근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간단해요.
어,
사이트 들어가서 환불 신청하면 이십사 시간 내에 환불이 됩니다.
음, 어, 저희가 영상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정보 하나 습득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아주 사소한 것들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것들이에요.
음, 네.
아, 그럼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뭔가 좀 아이들하고 부모님들하고 같이 이해할 수 있는 게 필요하고, 무엇보다도 아이들보다 부모님들이 먼저 좀 알고서 이걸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게 되면은 서로를 좀 이해할 수도 있고 대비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럼요. 맞아요.
그래서 어떤 게 필요할까 해서 마흔한 가지 질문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 음, 여기 들춰보다 보니까 제가 궁금한 것도 되게 많이 있었고요.
네. <laughs> 네네.
어, 아이들이 궁금해할 만한, 질문할 만한 얘기들도 굉장히 많이 담겨 있어서 말씀하신 그런 의도가 잘 담겨진 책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네.
근데 학부모님들이 어, 이렇게 보통 이제 성인들 교육을 많이 하신다고 하셨는데, 그럼 뭐 어른들이 요즘 최대 관심 있는 건 뭐예요?
네네. 돈이죠.
<laughs> 그쵸? 그쵸.
<laughs> 아, 두 가지예요.
돈이죠. 음,
하나는 돈하고 이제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 진로.
음, 그쵸. 진로.
이건 뭐 평생 따라다니는 숙제죠.
음, 돈 얘기는 오늘 저희가 할 얘기는 아닌 것 같고, 그럼, 네.
그거에 대한 질문들도 많이 나옵니다. 아, 나중에 한번 하죠.
<laughs> 다음에 기회가 되면.
<laughs> 네네.
그럼 진로와 관련돼서 요즘 진짜 이제 아날로그 시대의 부모가 어떻게 보면 아이티 시대의 아이들을 지금 가르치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음. 음. 그죠.
너무 세상 빠르게 바뀌어가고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직업들이 나중 우리 아이들이 없는 직업이 될 수도 있고, 새로 생겨난 직업들도 많을 테고, 이제 아이티 전문가로서 그런 것들을 이제 보시면서 이제 단상이랄까?
다르죠. 그죠. 음. 네네.
이제 뭔가 전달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돈이라는 이야기를 꺼낸 이유가 뭐냐면은 결국에 우리가 어, 우리 이제 사람의 완성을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것들이고 철학적인 얘기들이 들어가게 되지만 아마도 대부분의 부모님이 생각하시는 건 비슷하실 것 같아요.
네. 그죠.
얘가 나중에 커서 먹고 살 수 있을까?
음. 그죠. 돈이나 벌 수 있을까?
이 고민이거든요.
네. 그럼요.
그걸 하나를 이제 가르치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를 시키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항상 이야기 드리는 것 중에 하나, 부모님 선생님들한테 똑같은 이야기를 드리는데 어, 앞으로 어떤 게 펼쳐질지 모르는 세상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무엇이라도 될 수 있는 준비를 시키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
이거는 교육의 근간이 흔들리진 않거든요. 세상이 변해도.
그럼요. 맞아요.
근간은 읽기, 쓰기, 말하기, 그리고 생각하기.
저희가 전달드린 거랑 정확히 일치합니다. 네.
이 네 가지는 변하잖아요.
음.
근데 방법이 달라지게 되는 것들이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생각하기이기 때문에 우리 검색하면 모든 것들이 다 나오잖아요.
음. 그죠.
그럼 검색을 하고 나서 사색까지 들어가게 되는 것들.
음.
근데 이거를 아이들이 하지는 못해요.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이제 부모님들하고 대화가 필요한 거죠.
네네.
이거 어떻게 생각해?
음.
라고 물어보는 것들. 근데 이렇게 따지듯이 물어보는 게 아니라 그렇죠.
네네. 물어보듯이 테스트하듯이 이건 아니고. 음.
같이 하면서 봐야 되는데 우리는 절대 아이들을 이해하지 못해요.
그죠, 그죠. 음.
저도 저희 애가 이해 못해요. <laughs> 이분들이 있거든요. 왜냐면 지금 살아온 환경이 태생이 다르거든요.
그럼요.
아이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지금 스마트폰을 물고 태어나잖아요.
그렇죠.
모든 게 있으면 다 터치해야 돼요. 되는 줄 알고.
음.
우리 고학년이 되면 그렇진 않지만 그런 것들 경험했던 사람들하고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와, 이게 스마트폰이야?
네네네.
이게 인터넷이었어?
<laughs> 그러니까요.
이걸 했었던 거의 뭐 삼 차 산업혁명이 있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냥 서로 다른 외계인이다.
그쵸. 그쵸.
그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접점의 고리들은 계속해서 이런 아이티에 대한 이야기들, 지식들, 이게 뭘까?
음. 음.
서로 질문 던져보는 것들, 그런 것들이 필요하죠.
음. 근데 아이들이 이제 아까 전에 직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우리 때랑 되게 다른 시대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아이들이 뭔가 아이티 뭐 이런 거 흔히 말해서 이제 핸드폰을 가지고 인터넷을 가지고 계속 생활하는 거에 대해서 부모님들이 되게 불안해하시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음. 아, 불안하죠. 네.
얘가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왜 그런 거나 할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아까 시작하기 전에 저랑 잠깐 얘기 나누실 때 뭐 그렇게만 볼 건 아니다라고 이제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렇죠. 네. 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질문들이 생각이 나는 게 그런 질문들도 많았었어요. 그 어떤 부모님은 우리 애는 스마트폰에 너무 빠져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부모님은 오히려 어, 우리 애는 그런 거 줘도 안 하더라, 어떻게 되냐, 지금부터라도 시켜야 되느냐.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적정선이라는 거는 우리는 고민을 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그죠. 근데 그거는 가정마다 다 다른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 부분이 맞죠. 가정마다 다른 분위기죠.
네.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부모님들이 스마트폰을 손에 쥐고 계속 보고 있는데 아이들한테 보지 말라고는 못 하거든요.
음. 그쵸.
뭐 그렇다고 스마트폰 애들한테 안 줄 수는 없고, 그렇다면은 주는 건 맞는데 이제 정할 거는 이제 정해야죠.
음.
다들 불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걸 주면 너무나 빠져서 일을 안 하지 않을까, 자기 일을.
음, 음, 음. 음, 공부를 안 하지 않을까.
그렇죠. 이 바운더리 그럼 정하면 되는 것 같아요. 아, 언제까지 하는 거라든지 시간을 정한다라는 건지 이미 하고 계시는 방법들, 근데 그런 것들을 정하고서 쓰는 것들은 저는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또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건 이제 직업에 대한 것들인 것 같아요. 어, 아이들이 뭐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정할 수는 없죠.
음. 그쵸.
왜냐면은 이미 오 년 전에 나왔던 것 같은데 수많은 직업이 사라지고 나타난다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또 그렇진 않아요. 많이 생긴 것 같긴 하지만 없어진 것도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는 어, 제일 돈 많이 버는 직업이 뭘까? 아이들이 뭘 하면 행복할까? 이 두 가지를 고민하실 텐데 뭐 의사, 변호사, 판사.
음. 네.
근데 이 얘기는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나왔던 거거든요.
그쵸.
없어지지 않는 직업이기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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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공지능이 대체를 할 수 있을까? 대체가 가능하기도 하고 아니기도 할 거예요. 앞으로 협업을 하는 시대가 될 테니까.
근데 또 모두 다 그 직업을 원해서 다는 것보다는 이제 다양성이라는 측면에서 네, 누구나 다 하고 싶지만 그 직업을 가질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음. 굉장히 좋은 얘기가 그 다양성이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우리가 왜 직업을 선택할 때 고민이 되냐면은 볼 수 있는 직업이 뭐가 있는지가 한정이 되어져 있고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한정이 돼 있어요.
음. 네. 음.
예를 들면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나오고 난 다음에 대학교 바로 가야 되잖아요.
네.
내가 뭘 좋아하지 모르는 상태에서 대부분 대학교를 가죠.
음.
대학교 가게 되면은요, 이제 자기 진로를 잘 찾아가는 친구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같은 경우에는 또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그쵸, 그쵸.
이 기간만 길어지게 돼 있고 사회에서 내가 뭘 좋아하는지를 알고 이걸로 하게 되면 내가 행복할 수 있겠네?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너무나 적은 거예요.
음.
근데 세상에 수많은 직업들이 있잖아요.
네.
근데 요즘에 정말 좋아졌다고 생각하는 게 수많은 직업을 통해서 행복하게 잘 사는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는 많이 볼 수 있어요.
어, 맞아요. 유튜브만 봐도.
유튜브 봐도 얼마나 많아요.
네, 맞아요.
내가 정말 좋아하는 거 하나만 해도 아, 행복하다.
음.
그럼 예전에는 아, 저 사람은 저렇지였는데 질문이 바뀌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저렇게 될 수 있지?
음. 음.
이것 하나 하고 방금 전에 메타버스 이야기 우리가 잠깐 나눴었잖아요.
네네네.
이런 것처럼 내가 시간을 압축시켜서 테스트 해볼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졌어요. 이게 초등학생, 중학생 상관없이. 그리고 오히려 가능성의 세계가 열렸고 많은 직업들이 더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애들이 좋아하는 것들을 더 많이 발전시킬 수 있는 것들, 이거를 뭐 수많은 시뮬레이션 할 수 있으니까 이제는요.
네.
해볼 수 있는 건 계속 시켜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노출을 많이 시킬수록 아이들이 그런데 관심도 많이 갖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요. 네. 근데 그 노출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본인들이 이해를 하시는 상태에서 노출이 돼야지.
음. 음, 그쵸. 그쵸, 그쵸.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뭐 학원 가라 그러고 보게 되잖아요, 계속요.
음.
<laughs> 체험 가게 되면은 같이 잘해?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학부모님들이 같이 이런 책들을 보고 아이들이랑 대화하시는 게 굉장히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좀 피곤하시긴 하실 텐데, 근데 이제 아주 피곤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원래 하셨던 건데 조금만 더 딥하게, 깊하게 들어가 보는 거거든요.
음. 음. 음.
내가 스마트폰 쓰고 있는데 엘티이 파이브지 용어가 나왔잖아요.
네.
이게 뭐지? 이런 얘기.
오.
파이브지 다음에 뭐가 있을까?
오.
아, 식스지가 온대요. 그것도 뭐야?
저도 듣다 보니까 너무 궁금한데요?
네.
네.
인터넷 속도는 더 빨라질 텐데 어떻게 빨라지지?
음. 음.
아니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인터넷이라고 하는 건 마법이잖아요, 사실.
네네네.
전 지금이 마법의 시대라고 생각하는데 모든 사람들이 이 조그마한 단말기를 꺼내서 전파를 받아갖고 보게 되는 것들인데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야?
음.
이런 이야기들 때문에 이제 해저 케이블이라든지 제가 이런 얘기를 좀 책에 담아놨긴 합니다.
음. 어, 너무 어려워요. <laughs> 네.
네, 바로 그 부분입니다.
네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만 더 질문 던지면은 모든 것들은 제가 찾을 수 있잖아요. 제일 중요한 건 질문.
음. 그래서 이 책에서 질문을 굉장히 강조를 해주셨어요.
맞아요.
이제 학부모님들과 우리 아이들이 해야 될 것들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 이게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조금만 깊이 얘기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음. 그쵸. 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제가 검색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검색은 누구나 할 수 있게 지금 열렸거든요.
네. 네네.
마법과 같이 구글에서 검색하면 다 나오니까. 그런데 우리 정확한 질문을 던져야지만 정확한 답을 찾을 수 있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
그쵸.
그 중에 하나 좀 예를 들어드리자면 그 예전에 이비에스에서 소프트웨어 시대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었거든요.
음.
지식 채널 이와 같은 거라서 유튜브에 그 영상이 있어요.
네네네.
그 중에 잭의 컴퓨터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내용을 보면은 열네 살, 열다섯 밖에 안 되는 어린아이가 질문을 던진 거예요. 내가 정말 좋아하던 이웃집 아저씨가 있는데 어느 날 돌아가셨어요, 갑자기.
음.
근데 췌장암에 걸려 돌아가셨거든요.
네.
질문이 생긴 거죠. 췌장암이 뭐지?
어...
근데 검색하게 되니까 검색하고 답을 찾을 수 있어요.
음.
그런 다음에 어? 이렇게 오래된 병인데 왜 이렇게 진단키트라고 하는 게 없지?
음, 저 이거 스토리 안, 아는 것 같아요.
보셨죠? 되게 유명했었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게 약간 와전돼서 소프트웨어 시대, 코딩의 시대라는 얘기가 나왔었었는데 사실 그건 질문에 대한 거예요. 그 친구는 계속해서 질문을 던졌고, 근데 더 핵심적인 내용을 제가 발견했었던 거는 질문을 던졌어요.
음,
아, 이런 것들이 있으면 검출이 가능하대요. 여기까지 왔어요.
음,
누구도 안 만들었어. 보통 거기서 끝나게 되는데, 그럼 내가 이거 한번 만들어 본다면 뭐가 필요하지?
네. 음,
이 질문이 나왔었었고, 사실 그 학교나 선생님들한테 저는 도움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혼자는 못했겠죠.
그럼요.
네.
왜냐면 학교에 있는 그 실험할 수 있는 도구들을 쓰게 만들어줬던 거였었고, 그래서 전 세계에서 거의 최초로다가 눈 깜짝할 사이에 췌장암을 진단할 수 있는 키트를 만든 사례가 나오거든요.
음, 음.
그게 꽤 오래된 얘기예요.
네, 맞아요.
여기서도 보면 중요한 건 질문. 계속 연결이 되는 거죠.
음, 음,
질문을 던지면 답을 찾을 수 있는데 답에 대한 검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검증이라고 하는 것들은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미성년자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한정적이잖아요.
네.
생각하고 깊이를 만들어내기에는 경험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그럼 이 경험이라는 간극을 채워줄 수 있는 우리들이거든요.
그쵸. 음,
어른들이 그걸 보고서 같이 대화하면서 만들어 가야 되는 것들이죠.
음,
그래서 저는 질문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럼 실제로 자녀분들하고도 평소에 그런 질문과 답에 대해서 충분하게 잘 하고 계시겠어요?
네. 뭐 충분하다고는 아닌 것 같아요. 그건 이제 순위 다 다르니까.
음, 네.
근데 질문은 많이 하고서 물어보는 편이에요.
어, 최근에 뭐 기억나는 질문 있으세요?
그 예를 들어 메타버스라고 하면 우리가 좀 복잡하거든요. 메타버스 하면 생각나는 게 제페토도 있고 로블록스도 있고.
네.
근데 그런 거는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그 성인들의 플랫폼이 아니에요.
음, 음,
우리 잘 몰라요. 대부분 제페토 들어갔다 이게 뭐야 하고 뛰쳐나오고, 로블록스 들어갔다가 아 어지러워 이러거든요.
맞아요. <laughs> 저도, 저도 시도해보다가 <laughs> 이게 뭐 하는 짓이야. <laughs>
근데 그쪽 세계를 지금 살아가고 있는 친구들은 아이들이에요.
음,
그럼 저 같은 경우에 질문을 던지죠, 저희한테도. 요즘 뭐 나왔어 물어보고, 야, 이게 돼?
음,
거래 어떻게 하는 거야?
음.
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오히려 애들이 더 잘 알죠.
아, 물어보면 답해요.
음, 네,
배워야 돼, 애들한테. 그런 것도 배워야 되는데 아이들이 쓰는 용어랑 우리들이 쓰는 용어 정말 많이 달라지고 있거든요.
맞아요.
제가 장담하건대 오 년에서 한 육 년 정도만 있으면은 우리들이 지금 이메일을 보낼 때 누구한테 집 주소 물어보지 않잖아요.
그쵸.
<laughs> 옛날에 집 주소 물어봤었고, 지금 이메일 주소 알면서 간편하게 보낼 수 있듯이 암호화폐 지갑 주소를 물어보는 시대가 돼요.
음, 음, 음.
그럼 아, 그쪽 세상만 하더라도 되게 어려운 용어가 많거든요.
음.
근데 이거를 아이들은 지금부터 배워나가면서 숨쉬듯 쓰는 거죠. 음. 이 세상이 완전히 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우리가 계속 질문해서 걔네들의 세계를 이해를 해야 되고, 그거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것들을 같이 말하면서, 그래서 밥 먹으면서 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생각하는 것들은.
네, 정말 시대가 빨리 바뀌어가는 것 같아요.
네.
어, 정말 제가 진짜 못 알아듣는 얘기들, 저도 이런 쪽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것저것 막 찾아보고 하는데, 저는 최근에 엔에프티에 꽂혔거든요.
네네. 아, 엔에프티 좋죠.
<laughs> 네, 그러니까 유튜브의 시대 이제 갔다. 여긴 이제 레드오션이니까 블루오션으로 가라.
음. 음.
이런 얘기도 너무 이제 광고도 많이 나오고 하다 보니까 관심이 많은데, 그걸 오늘 여쭤볼, 그건 개인적으로 여쭤볼게요.
네. 음, 네, 좋습니다.
네, 어쨌든 그렇고, 자, 우리 학부모님들이 그러면 궁금해하실 얘기들이 뭐가 있을까? 우리 아이들하고 같이 대화를 나눠볼 만한 얘기가 뭐가 있을까라고 했을 때, 저는 이것도 궁금할 것 같아요.
음.
우리 아이들이랑 유튜브랑 넷플릭스 집에서 보잖아요.
아, 네네.
네, 근데 너무 신기하게도 좀 전에 엄마랑 얘기한 거, 뭐 이렇게 같이 얘기한 게 바로 추천에 막 이렇게 뜨거나 해가지고 누가 날 지켜보고 있나?
음. 음.
이런 생각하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맞아요. 네.
아이들도 그럴 거고. 그 로직에 대해서 아이들이 만약에 질문을 한다면 부모가 간단하게 어떻게 대답을 해주면 좋을까요?
음. 음, 그러니까 복잡하게 하면 알고리즘이라는 게 들어가게 되는데 간단하게 이야기하게 되면은 그 예를 들어서 어, 저희들이 오늘 만났고 다음번에 차를 마신다고 가정해 볼게요.
네. 네. 네.
차를 마시는데 아메리카노를 드세요.
네.
따뜻한 걸로.
네.
무슨 날이 있어도 아메리카노 따뜻한 것만 드시는 분이신 거죠.
네. 네.
전 다음번에 그게 학습이 됐잖아요.
음.
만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그걸 또 주문해 드리는 것들.
주문을 해주시겠죠. 음.
단골을 만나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이 단골을 만나는 주인이 슈퍼컴퓨터인 거죠. 그 수많은 사람들이 잠깐 스쳐 지나가면서 본 것도 다시 물어보지 않고 저장을 해놓은 거예요.
음. 음. 음.
그럼 다음번에 온 손님한테 당연히 이 사람은 아메리카노 뜨거운 걸 마실 거야. 그런데 초콜릿 맛으로 드릴까요? 신맛으로 드릴까요? 다른 걸 추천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이번에 이게 새로운 게 나한테 드셔보시겠어요?
음.
그러면 이 데이터가 모이게 되니까 아, 지금 이십 대 분들은 삼십 대 분들은 이 지역에 있는 이런 것들을 좋아해. 그러니까 왠지 당신도 좋아할 것 같아.
음.
이렇게 해서 추천해주는 알고리즘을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게 유튜브하고 그게 넷플릭스에는 더 광범위하게 들어간 거죠.
음, 그러면 이제 그걸 계기로 인해서 이렇게 살짝 얘기를 해주시면서 아이랑 더 발전된 얘기로까지 넘어갈 수 있는 계기가 되겠네요.
음, 그렇죠. 그래서 함부로 누르지 마.
음.
<laughs> 다 알고 있어.
<laughs> 그쵸, 그쵸.
<laughs> 다 알고 있다?
함부로 눌렀다가 이제 네가 뭘 봤는지 엄마가 이제 눈치를 챈다.
그럼요. 구글신이 다 알고 있어. 이러죠.
어, 괜찮은 얘기인데요. 네, 아무튼 그런 얘기들 새롭게 시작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파트로 여러 개를 나누셔가지고 새로운 연결의 시대라던가 새로운 영상의 시대, 새로운 이동의 시대, 돈의 시대, 마켓의 시대, 환경의 시대, 일의 시대 이렇게 다양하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우리가 제가 하나만 더 여쭤보면 어, 한창 이제 코딩 때문에 코딩이 정식으로 교과목에 도입되기 전에는 되게 많이 긴장들 하셨잖아요.
음. 아, 네네.
이게 얼마나 이제 아이들 성적이나 이런 거에 관련이 질까.
음.
근데 지금은 그 정도까지 이제 관심들을 많이 갖지는 않으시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딩이라는 게 우리 아이들이 뭐 흥미만 갖는다면 하는 게 좋은 거죠.
음. 네네. 음, 그럼요. 해야죠.
음, 어떤 측면에서 이제 나중에 써먹을 수 있을까요, 아이들이?
음. 음. 이 코딩이 붐처럼 일어났다가 지금 수그러들었거든요.
맞아요.
사라진 건 아니에요.
음,
저는 제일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좀 더 적극적으로 교과목에 들어갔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은 오히려 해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코딩이 사라진 것처럼 보이는 이유가 어? 코딩 다 배워야 된다며? 근데 강력하게 제재가 들어가거나 강력하게 뭐 성적에 들어가고 이게 아니거든요.
음, 그쵸.
학교에서 배우는 시간 자체가 너무 적어요.
음,
근데 코딩은 다들 아시겠지만 그 생각하시면 돼요. 사고하는 방식이거든요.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
네.
요즘에 노코딩의 시대라고 이야기를 해요. 노코딩의 시대는 뭐냐면 어, 예전에는 홈페이지를 만들 때 에이치티엠엘이라는 걸 썼었어요. 아마 기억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아, 맞아요. 저 알아요. 네.
애초에 사전 미망으로 거 메모장으로 홈페이지 만들었거든요.
아, 그럼요. <laughs> 맞아요.
근데 지금은 그 코드를 안 써요, 대부분 사람들이.
내가 홈페이지 혼자 만들고 싶다라면은 굉장히 다양한 무료 플랫폼들이 있기 때문에 drag and drop만으로다가 홈페이지도 만들어질 수 있고 만들고 싶은 모든 것들이 만들어지는 거.
맞아요.
이게 no coding.
음,
근데 drag and drop을 하려면 적어도 그 안에 들어간 로직을 알아야 되잖아요.
그쵸.
우리는 이제 생각하면서 아, 이게 더블 클릭하면 얘가 창이 열리는 거고 지우고 싶을 때는 휴지통에 담아야 되고 지워. 이건 안 해요. 운전이랑 똑같아요.
음,
운전 처음 배우고 나면 그 다음은 학습이 되니까 앉으면 시동 걸고 브레이크 밟았다. 브레이크 밟고 시동 거죠. 그런 엑셀하고 그렇게 보거든요.
맞아요.
이게 학습이 되는 것처럼 코딩을 배운다라는 거는 아, 이게 원래 어떻게 움직이는 거지?
음.
이거를 분해해서 생각해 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의 로직을 아이들이 무의식적으로 이제 익히게 된다라는 얘기인 거네요.
그럼요. 그래서 아이들이 배우는 것 중에 대표적으로 엔트리 같은 걸 배우거든요.
네, 엔트리 배우죠.
엔트리봇을 배울 때 drag and drop으로 우리 코딩 로직 값을 만들잖아요.
네.
근데 걔는 유사 코딩이라 그래서 그걸 아무리 잘한다 그래도 세상을 바꾸는 프로그램을 만들지 못해요.
음, 음.
재미만 있는 거지.
음, 네네.
근데 그런 것들을 하게 되는 이유는 뭐냐? 앞으로 시간이 좀 지나면 점점 많은 사람들이 코딩을 하기보다도 인공지능한테 명령을 내리는 걸 바뀌죠. 나한테 이거 필요한 건데 가지고 와봐.
음, 음, 그쵸.
그럼 정확하게 걔한테 질문을 던지고 답을 찾는 거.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음. 여기서 또 질문이라는 부분하고 또 맞닿게 되네요.
아, 그럼요. 네.
네. 정확하게 질문을 해줘야지 인공지능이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 아이들도 정확하게 질문하는 법을 알아야 세상의 뭐 지식들이나 이런 것들을 잘 찾을 수 있다라는 거.
그렇죠. 음. 그럼요. 코딩이 좋은 점은 내가 뭔가를 했었을 때 반복 학습이잖아요. 이게 잘 안 되게 되면 틀린 게 아니에요.
음,
내가 로직을 짜서 놓는데 어? 안 됐네? 이러면 다시 돌아와서 처음부터 다시 끼워 맞춰본 다음에 생각을 바꿔주거든요.
음, 네.
바로 이 부분에서 반복 학습이 일어나는 거고, 이 코딩이라는 게 요즘에 어떤 식으로 많이 바뀌냐면은 그 아이들이 로블록스 같은 게임을 만들거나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같은 것들을 할 때 이제는 게임을 하는 걸 넘어서서 자기가 직접 만들 수 있어요.
게임을 만들죠. 맞아요.
만드는 게 정말 쉬워요. 저도 로블록스 아이랑 같이 캠핑장을 만들었거든요.
음, 어, 네네.
되게 잘 만들어요. 옆에서 보고 있으면은. 근데 신기한 게 책을 사다 줬는데 책에 있는 내용은 우리 한정적이잖아요. 그럼 아이들은 자기들이 알아서 유튜브로 검색을 해요.
음,
저도 로블록스로 게임을 만들 때 궁금하니까 제대로 나온 게 없어요. 그럼 검색을 해야 되는데 누가 알려주는지 아세요?
아이가.
유튜브에서.
아, 유튜브에서.
<laughs> 몇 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되게 애기 목소리를 내는 친구인데 되게 잘해요.
음,
그럼 저도 중간에 멈춰놓으면서 아, 이게 이렇게 하는 거였었구나. 왜냐면 제가 이해하지 못하니까 배우는 거잖아요.
음,
Drag and drop을 하고 요거 코딩 값은 요걸 바꾸면 되고, 근데 그러면서 조금씩 해가는 거죠. 제페토도 마찬가지예요.
네.
제페토와 같은 게임에서도 애들이 게임만 하다가 그 게임 속에 있는 아이템, 그러니까 입고 싶은 옷을 직접 만들어 입을 수 있거든요.
알아요. 그걸로 또 크리에이터 돼가지고 이제 돈도 벌고.
네. 네, 저도 크리에이터도 하고 있어요.
음. 어, 정말요? 음.
<laughs> 돈을 버는 건 아니지만 <laughs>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있는 애랑 같이 너무 쉽게 돼 있어요.
네.
복잡하고 어려운 게 있는데 쉬운 게 있는데 다 비슷한 로직이에요.
음,
아, 이걸 내가 그럼 받아갖고 필요한 게 있으면 바꿀 수 있어. 바꾸면 내가 직접 입을 수도 있고 내가 그럼 다른 사람들한테 선물도 줄 수 있고 돈도 벌 수 있어.
음.
이거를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은 이미 익혀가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이.
그럼 우리는 이제 촬영 전에 잠깐 얘기했었지만은 제가 시간이 압축된다는 이야기를 한번 드렸었어요.
네, 맞아요.
음. 제가 어릴 때 꿈이 소설가였었는데 <laughs> 소설가였었던 많은 문학 소년 소녀분들이 계실 거예요.
많으실 거예요. 음.
네, 그분들의 대부분은 우리 공책 하나에다가 막 꾹꾹 눌러 쓰거든요.
아, 그죠. 그죠. 우리는 그래도 이백 자 세대는 아니야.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laughs> 이렇게 쓰고 있는데, 근데 지금 아이들은 좀 많이 바뀐 게, 보세요.
<laughs> 네.
소설가로 등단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시나리오 작가가 돼서 아, 내가 만든 소설이, 쓴 소설이 영화화가 돼요. 너무 좋잖아요.
음, 그죠.
그럼 지금 초등학생이에요.
네.
그럼 걔네가 하려면은, 아, 내가 초등학생이니까 중학교 가고 고등학교 가고 대학교 가고 난 다음에 등단을 하고 나서, 아니면은 그런 회사에 들어가고 난 다음에 책이 나오든지 시나리오가 잘 되고 나서, 그러면 이제 또 사람들을 섭외를 하고 투자를 받고 난 다음에 영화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아이고. <laughs> 네. 갈 길이 멀죠. 네.
한 이십 년 걸리는 거죠.
맞아요.
그렇게 간다고 해서 그게 될지 안 될지는 몰라요.
그쵸.
자, 디자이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애가 지금 의상 쪽에 관심이 많아요. 의상 디자이너가 꿈이래요. 그러면은 이제 어른들이 설명을 해줘야 되잖아요. 자, 그러려면 일단 뭐 해야 돼요? 공부를 해야 돼요.
아, 그치. 좋은 대학에 가서.
네, 공부를 열심히 하고 네가 그러니까 좋은 대학을 가야 되는 거야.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좋은 대학을 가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래, 유학을 가야 돼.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유학 갔다 와서 우리나라 최고 회사에 들어간 다음에 기회가 주어지게 되면은 본인의 프로젝트를 해보고 그 다음에 나오면 네 브랜드 만들 수 있어.
네 브랜드를 내고.
삼십 년.
네.
근데 요즘에는요, 그냥 만들면 돼요. 제페토의 플랫폼이 있으니까 내가 옷을 다운받아서 태블릿 피씨 있으면 태블릿 피씨로, 아니면 파워포인트로 자기가 예쁘게 디자인을 한번 해봐서 올리는 거죠.
음, 음, 음.
팔리면 고마운 거예요. 안 팔리면 다시 도전하면 돼요. 근데 그 친구들이 또 파는 것들은 다르거든요. 우리들의 시각으로 보는 거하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걸 파는 것도 아이들의 시각이에요.
그럼요.
이러니까 아이들은 무수히 반복을 할 수 있고 자기가, 네.
와, 여기까지 보면 어떻게 보면 축복받은 세대라고 할 수도 있네요, 요즘 애들이.
그럼요. 다양한 도구들이 너무나 넘쳐나는 겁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본질적으로 똑같은 거예요. 아, 이거를 내가 그냥 수용해서 쓰는 게 아니라 내가 능동적으로 바꿀 수 있네? 내가 한번 해볼 수 있네?
음,
이런 애들이 초등학생이에요. 근데 얘네들이 중학생이 돼요. 얘네들이 고등학생이 돼요. 그럼 그동안 얼마나 경험치가 더 많이 쌓이겠어요.
그러겠네요.
그래서 지금 사고방식이 많이 바뀌어야 되고 교육도 많이 바뀌어야 되는 건 이런 이유 때문에 그렇죠.
음. 저희가 이제 저희 채널에서는 주로 이제 학부모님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이제 급과목과 관련된 얘기나 뭐 이런 것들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굉장히 새로운 시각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시대가 정말 많이 바뀌어가고 있고 우리 학부모님들이 아셔야 또 아이들을 바른 방향으로 또 이끄실 수 있는 거잖아요.
음. 네.
그래서 여기서 아까 말씀해주신 질문에 대한 중요성 이런 것들도 다시 한번 이제 새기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작가님이 생각하실 때 이 책은 어떻게 우리 아이들하고 우리 학부모님들이 활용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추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책을 제 주변에 있는 분들이 구매를 하시고서 저한테 던져주셨던 이제 카톡 메시지 같은 게 있어요.
네.
뭐라고 하셨냐면, 자기가 보려고 갖고 왔는데 요즘 아이들 학교 갈 때 책 가져갈 수 있거든요.
음. 아, 네네.
애가 일단 가져갔다. <laughs> 재밌다는 얘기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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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한 거부터.
이 책이 질문으로 돼 있다 보니까 처음부터 보실 필요는 절대 없어요. 그러니까 넘기면서, 그렇죠. 넘기면서 보시다가 어, 나도 궁금했었는데 아까 별표하셨던 것처럼 그 엔에프티에 대한 얘기도 좀 담겨 있거든요.
어, 어, 네네. 네네, 맞아요.
메타버스가 궁금한데 그럼 그쪽 페이지를 먼저 보시면 돼요.
음.
난 로봇 강아지, 그래, 현대가 왜 로봇 개를 샀지? 궁금했어요.
음, 맞아, 맞아.
그럼 그 부분을 찾아보면 되는 거죠.
네네.
우주여행 언제부터 가능할까? 찾아보면 되는 거고, 제가 중간에 우주여행 같은 경우에도 설명을 한번 하고 난 다음에 넷플릭스에 관련된 다큐가 있으니까 보면 좋다라는 내용을 써놨어요.
어, 어, 좋은데요? 음,
그럼 그런 것들을 주말에 볼 때 자연스럽게 틀어서 이게 우주여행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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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질문 던지는 거죠. 이걸 하려면 우리 얼마가 필요할까? <laughs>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경제교육도 들어갈 수가 있고 시스템에 대한 얘기도 할 수 있고, 그럼 요즘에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경우에도 그 인터넷이 안 되기 때문에 우주 인터넷을 지금 쓰기 시작해요.
아유, 좋네요. 네네네.
이렇게 확장되는 것들을 우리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질문을 시작점으로 해갖고 수많은 질문들을 서로 또 나누셨으면 좋겠어요.
음. 어, 네. 이 마흔한 가지도 되게 많다고 생각했는데 말씀하시니까 백 가지, 만 가지 엄청나게 많은 질문들로 퍼져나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맞죠.
오늘 작가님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어, 굉장히 뭐 오늘 날 잡고 얘기해야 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얘기들을 해주셨는데 시간이 좀 한정되는 관계로 여기까지만 이제 전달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네.
어, 궁금하신 분들은 기회가 되시면 이 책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책 나눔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궁금하신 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더보기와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꼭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앞으로 뭐 궁금한 얘기들 있으면 개인적으로 연락드려야겠어요.
네, 언제 주세요.
<laughs> 네, 어쨌든 오늘 좋은 얘기 많이 해주신 저희 이임복 작가님께 박수 드리면서 이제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어, 하시고 싶은 말씀, 당부의 말씀 이런 게 있으시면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재밌는 게 워낙에 많다 보니까 다양한 것들을 경험하셨으면 좋겠어요. 신문만 보더라도 어 이거 재밌겠는데 싶은 것들이 있거든요. 그럼 직접 가서 한번 같이 보는 것들.
음.
음, 로봇 식당이 나왔었어요. 로봇 식당이 있네? 그럼 같이 아이들이랑 같이 보는 것들. 그리고 또 질문 던지는 것들. 오늘 질문 얘기만 계속했는데 많은 질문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너무 좋은 얘기예요. 음.
궁금한 것도 또 질문해 주시게 되면은 저도 시간이 허락하는 한 바로바로 얘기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